안녕하세요. 네뜀럴몽입니다. 오늘은 도서관 사서교사로 이용교육과 관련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제가 올해 고등학교에서 초등학교로 이직을 해서 재학생 이용교육을 했는데요. 십진 분류표를 보고 아이들과 같이 수업을 하는데 아이들이 이해하기 어려운 말들이 많아 각 분야별로 어떤 학문을 다루고 있는 책들이 있는지 알기 쉽게 설명하는 자료를 준비했습니다. 먼저 총류 공공공을 볼까요? 총류엔 태초 인간과 자연이 혼돈에서 출발한다는 의미에서 특정 학문 분야에 속하지 않은 학문들을 모아놓은 번호입니다. 도서학, 문헌정보학, 백과사전, 신문, 잡지 등의 여러 가지 다양한 주제를 다루고 있는 책들, 그리고 컴퓨터 책이 여기에 속하게 됩니다. 백은 철학인데요. 말이 어렵게 느껴지겠지만 철학은 그리스어로 지혜를 사랑한다는 의미를 갖고 있어요. 자신의 앎의 문제를 탐구하는 생각을 다룬 학문이자 우주의 종합적인 학문입니다. 인식론, 논리학, 심리학, 윤리학 등이 있는데요. 이렇게 말해도 좀 어려운가요? 그럼 어떤 책들이 있는지 직접 살펴볼까요? 감정이란 무엇일까요? 공자 할아버지의 고민상담소와 같은 책은 철학에 해당하고 열세 살 불안해도 괜찮아, 엠비티아이 관련 서적, 나는 왜 저 인간이 싫을까 등과 같은 책이 심리학 분야인 백에 속한답니다. 이렇게 살펴보니 어느 정도 느낌이 오죠. 어렵게 느껴지는 학문이더라도 막상 서가에 가면 내가 관심 있는 주제를 다루고 있는 책들이 많으니 나에게 맞는 책을 찾아보세요. 그 다음 이백 종교인데요. 종교도 친구들이 별로 관심 없어 하는 주제 중 하나죠. 종교하면 뭐가 떠오르나요? 교회, 절, 성당 등이 떠오르죠. 종교는 신을 숭배하고 신성하게 여겨 선과 악을 알려주고 행복을 얻고자 하는 일을 말해요. 세상에는 정말 많은 종교들이 있는데요. 살펴보면 불교, 기독교, 천주교와 같은 관련 서적뿐만 아니라 우리가 알고 있는 그리스 로마 신화와 같은 이야기들도 이곳에 배치되어 있어요. 삼백 사회과학은 어떤 학문일까요? 사람들 사이의 여러 가지 현상을 과학적, 체계적으로 연구하는 모든 경험과학을 사회과학이라고 부르는데요. 여기엔 통계학, 경제학, 사회학, 법학, 교육학 등의 학문들이 분류되어 있어요. 이렇게 보면 또 어려울 수도 있는데 서가의 책을 살펴보면 장바구니는 왜 엄마를 울렸을까? 용돈 받는 부자들, 아홉 살 공부습관 사전 등이 이곳에 분류되어 있어요. 그 다음 사백 순수과학 또는 자연과학입니다. 우리가 학교에서 보통 배우고 있는 교과서의 과학이 이 부분에 해당된다고 생각하면 되는데요. 자연현상을 대상으로 하는 과학으로 수학, 물리학, 화학, 천문학, 광물학 등이 여기에 분류됩니다. 여기서 광물학은 지구를 구성하고 있는 딱딱한 고체 성질의 광물을 연구하고 있는 학문이라고 하네요. 책들을 살펴보면 범죄수학, 지구속에서와 같은 책이 여기에 분류되어 있네요.
그 다음 오공공은 기술과학입니다. 기술과학은 사전적 의미로는 사실을 설명하고 예정하는 것을 임무로 하는 과학이라고 하는데요. 단순히 사실을 설명하고 예정할 뿐만 아니라 그 설명의 바탕을 두고 실천적인 조언을 할 수도 있는 학문이라고 합니다. 살펴보면 의학, 농학, 건축학, 제조업, 생활과학 및 가정학이 이곳에 들어간답니다. 또 이곳에는 여러분이 좋아하는 요리, 고양이 언어학과 같은 책들도 있어요. 육공공 예술엔 어떤 책들이 있을지 느낌이 오시죠? 육공공 예술학에는 미적 작품을 형성시키는 인간의 창조활동, 어떤 물건을 제작하는 기술 능력을 가리킨다고 해요. 예술엔 건축술, 조각 조형미술, 공예 공방 등의 장식예술, 서예, 그림을 의미하는 회화, 도화가 있고 사진술, 음악, 공연, 미디어 예술, 육구공에는 스포츠 및 오락이 있답니다. 보통 운동을 좋아하는 친구들은 도서관에 잘 안 오곤 하는데 육구공번에 가면 운동과 관련된 도서들이 있으니 궁금하면 살펴보러 오길 바래요. 칠공공은 언어인데요. 각종 언어 자체와 관련한 책이 있어요. 각 나라의 회화나 대화 기술과 같은 책들이 모여 있으니 살펴보면 바로 알겠죠? 그 다음은 도서관의 가장 많은 서재를 차지하고 있는 팔공공 문학입니다. 문학은 작가의 생각이나 감정을 글로 표현한 예술 또는 그런 작품을 말합니다. 어린 친구들은 이야기라고 생각하면 편할 것 같아요. 대표적으로 동시집, 소설책, 희곡, 수필 등이 이 코너에 있습니다. 팔공공 분류에는 작가가 그 책을 어떤 언어로 작품을 썼는지로 분류됩니다. 예를 들면 어, 한국 작가가 한국어로 책을 쓰면 한국문학, 미국 작가가 영어로 책을 쓰면 영미문학, 이렇게요. 구공공 역사는 인류사회의 변화 과정, 어, 잘 되어 생겨난 과정과 잘못되어 사라진 과정, 그 기록이 담긴 책들이 이곳에 들어가 있어요. 각 나라별 역사는 다음과 같이 배치되어 있고, 지리에는 여행과 관련한 책들이 이곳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살펴본 것처럼 학문의 글자만 살펴보면, 어, 지루할 것 같지만 내가 관심 있는 학문 분류를 알고 서가에 가서 책들을 살펴보면 나의 관심사와 맞게 흥미롭고 재밌는 책들이 정말 많아요. 또 관심 없다고 생각한 학문이었는데 막상 가서 살펴보면 신기하고 재밌는 제목의 책들도 기다리고 있답니다.
October fire, November rain, left the leaves outside. The dampened ground, thirsty wolf, and I, the faithless fool.